십이월부터 시작되는 기도사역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일 층 게시판으로 갑니다. 부착된 기도사역 현황판에는 각 날짜마다 에클레시아와 오이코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에클레시아와 오이코스는 기도팀 이름입니다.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팀은 에클레시아, 가정에서 기도하는 팀은 오이코스입니다. 십이월부터 에클레시아 팀, 그리고 오이코스 팀 두 팀으로 기도사역을 진행하려 합니다. 교회에 와서 기도하실 분은 원하시는 시간을 확인하신 후에 에클레시아 공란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실 분은 오이코스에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에클레시아 팀은 매일 여섯 분이 정해진 시간 교회 기도실에서 기도합니다. 오이코스 팀은 가정에서 정해진 시간에 기도합니다. 시간만 겹치지 않는다면 날짜별로 중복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기도 사역을 위해 동참하시는 분들에게는 기도 수첩을 드립니다. 십이월에 시작되는 새한의 기도 사역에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합시다.